제 순두부찌개가 끓고 있습니다. 짜잔, 학식 나왔습니다. 음, 맛있겠는데? 저는 순두부찌개입니다. 저희는 화평관으로 갑니다.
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.
안녕! 여러분, 월요일은, 월요일은 학과 기도회가 있습니다. 안녕. 지금 저희 행분실에 와 있는데요. 가희. <laughs>
자기야, 또 왜요? 안녕.
가희는 모의 수업 준비하고 있네요. 사과,
하지 말래.
귤, 레몬, 포도. 저희는 가희의 모의 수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
저기요, 누가 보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저를 위해서 보는 거예요.
<laughs>
아, 여기 있네.
안녕. 지금은 쉬는 시간이어서 저희가 편의점 갔다 왔어요.
나는 나는 산으로 갔었지. 산에서 무얼 보았니? 졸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맴맴맴맴맴매미 오래간만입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 너무너무 보고 싶었죠. 눈, 볼, 코, 코, 코 뭉게구름 되리라. 땅이 끝나는 곳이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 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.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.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.